내 옛날에 작년에 샀던 젠틀몬스터 그 선글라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
아, 근데 추자 언니는 액세서리나 다른 거는 잘 안 잊어먹었는데 선글라스를 잘 잊어먹더라. 왜냐면 어디 딱 냅두고 잠깐 뭐 볼일 보다가 이렇게 순간 냅두고 가는 거야.
<laughs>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? 장유에 워터파크를 놀러 갔어요. 놀러 갔는데 그때 이제 비싼 선글라스, 구찌 선글라스 55만원짜리를 쓰고 갔어요. 그래서 구찌 선글라스를 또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 좀 아낀다고 이래갖고 머리에 싹 얹고 물놀이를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유수풀 있죠. 이게 유수풀에서 갑자기 파도가 팡 치는 거예요.
알아요.
그래가지고 어머 붕 넘어져 빠졌는데 딱 일어났는데 어머 선글라스 툭 떨어지는 느낌인 거예요. 근데 밑에는 회오리가 치고 있으니까 얼른 씨발 인어처럼 푹 변신했어요. 그래갖고 여기 있다! 딱 주웠는데 어머 10,000원짜리 선글라스로 바뀐 거예요.
같이 있었어 나 그때.
<laughs> 아니 10,000원짜리 선글라스를 주워온 거예요. 어머나 이건 뭐야, 내 거 아닌데 이러면서 다시 푹 했어요. 어머 이제 흰색 그 한 15,000원짜리인 거예요. 그리고 한 30분 동안 돌았는데 못 찾은 거예요. 그럼 15,000원짜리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야 또. <laughs> 그래갖고 그거 끼고 거기서 무슨 또 경연대회 하더라고요.
아, 이거 북치는 거?
그래가지고 경연대회 내가 나왔잖아요. 나와서 또 1등 먹었잖아. <laughs> 농담 같죠? 이거 진짜 농담 같죠? 진짜 real real real.
근데 추자 언니랑 워터파크 가면 뭔가 드라마틱한 일들이 많이 생겨요.
아니 이번에도 너무 웃긴 게 있잖아요. <laughs> 난 너무 웃긴 게 내 차에 젠틀몬스터 선글라스가, 나는 이제 선글라스 맞는 게 많이 없어요. 그 내가 얼마 전에 이 방송 시작하면서 샀던 입세로 그 선글라스 있죠.
네.
그것도 없어졌어요. 선글라스가 누가 씨발 가져간 건지 뭔지 뭐 없는 거예요. 선글라스가. 선글라스, 아니 선글라스는 어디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갖고 오늘 이제 백화점 간다고 너무 민낯이라서 선글라스 하나 끼려고 오 근데 나타났는데 없는 거예요.
맞아, 선글라스 껴야죠.
어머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지금 한참 여름에 끼면 이쁠 텐데 어디 갔지 이러면서 막 찾고 있었는데 없어요. 그럼 입세로랑이라도 입고 신고 아니, 가져가자면서 막 찾는데 없어요. 뭐야 어디 갔어 이러면서 오 내가 나중에 어머 어째서 뭐가 반짝하는 거예요 선글라스가. 그래서 끼고 나왔어요. 15,000원짜리 그 선글라스를 <laughs> 유스풀에서 좀 15,000원짜리 선글라스 끼고 간다잖아요. 차 팔 때 딸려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아, 그럴 수 있겠다. 그 차에.
그 째매난 거 팔았어요. 그 내가 그 파는 이유가 있었어요. 그거 타고 진영하다 죽을 뻔했잖아요. <laughs> 려원이랑 타는데 려원이 몸살 걸렸잖아요. 다음날 무서웠어요. 그거 잡고 있다가 차가 이렇게 가잖아요.
아.
이렇게 가요. 진짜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가잖아요. 이렇게 움직여요. 그 순간 너무 놀랐어요. 나도 날아갈까봐. 그래서 팔았어요. 위험하더라고요.